안녕하세요, 유수연입니다. 자, 오늘의 사연은요. 예민한 성격 때문에 완벽주의가 심해요. 완벽주의, 예민함, 어떻게 극복할까요? 저도 그랬어요. 저도 굉장히 예민하고 지금도 예민하죠. 근데 이게 너무 예민하면 사람이 성격이 변하기 때문에 성격이 좀 안 좋아져요. 자, 근데 저는 어느 정도로 예민했냐면 특히 유학 시절에 이렇게 그때 중요한 게 있잖아요. 왜 이게 타지 혼자 떨어져 있으니까 일단 절대 없어지면 안 되는 거, 지갑, 여권, 그리고 방키 뭐 이런 것들, 그게 어디에 있는지를 매일매일 확인을 해야 잠이 들었어요. 맨날 똑같은 데 있는데도 꼭 확인을 해야 직성이 풀리는 거야. 그러니까 이게 너무 예민해서 자면서도 계속 그게 어디 있지? 꿈도 꿔요. 확인 안 하고 자면. 근데 이게 너무 예민하면은 옆에 사람들도 피곤하고 본인도 많이 지치기 때문에 어떤 방법이 있냐면, 일단 예민한 거를 영역을 하나씩 포기해 보는 거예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저처럼 지갑이나 여권이나 이런 걸 매일매일 확인하다가 어느 날부턴가는 아, 알아서 있겠지. 오늘부터는 이틀에 한 번씩만 확인해야지. 그래도 알아서 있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일주일에 한 번 확인. 그래도 그 자리에 있어요. 당연히 그 자리에 있겠죠. 누가 가져가겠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덜 예민해지는 거예요. 그런 게 느껴지다 보면 조금 조금씩 이제 이렇게 두 번, 세 번 같은 행동을 막 예민해가지고 확인하고 또 확인하고 막 그런 거는 이렇게 단계별로 없어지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일단은 한번 보는 거야. 내가 안 예민했을 때 결과가 얼마나 달라지는지, 예민했을 때랑 안 예민했을 때랑. 그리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한 말들 있잖아요. 그런 것 때문에 예민한 경우, 그런 경우에는 아예 저는 영화 같은 걸 보거나 책 같은 걸 보거나 하면서 잊어버려요. 왜 그러냐면 되돌릴 수 없는 거예요. 그리고 사람들은요, 저번에 나오셨던 어떤 인터뷰 하셨던 분도 그런 얘기 하셨는데, 타인에 대한 관심이 뭐 5%도 없다고 그분이 그런 얘기 하셨어요. 나는 뚱뚱해서 자리에 앉을 때도 조금 이렇게 이렇게 앉아야지, 뭐 이렇게 해야지. 그래도 알고 보니까 그걸 의식한 사람 본인밖에 없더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남들의 말에 너무 의식할 필요가 없어요. 그 사람은 그 말을 하고 나면 잊어버려요. 나만 잊어버리면 되는 문제예요. 나만 그다음부터는. 그 사람은 기억 못할 거니까. 그러니까 얼마나 빨리 기억에서 지우느냐의 문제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럴 때일수록 다른 거에 좀 집중하는 편이고, 그래서 이게 자꾸 습관을 들이는 게 문제인 것 같아요. 길을 들이는 게. 이 예민한 건요, 본인이 둔해졌을 때 별로 차이가 없다는 걸 느끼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예민해지지 않아요. 근데 그 차이를 빨리 느끼셔야 돼요. 내가 안 예민했을 때와 예민했을 때 결과물이 어떻게 다른지를 빨리 관찰을 하시고 벗어나셔야 돼요. 그거 아세요? 세상에 가장 완벽한 계획이란 건 없대요. 내일 당장, 아니 지금 당장 실행하는 게 가장 완벽한 계획이래요. 그러니까 조금 빠르고 치고 나가고 이런 실행력에 더 무게를 두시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. 내가 예민했을 때 그래서 그 성과가 얼마나 더 좋았는데, 덜 예민했을 때 얼마나 더 나빴는데, 그런 거를 스스로 많이 분석을 하는 편이거든요. 한번 그렇게 그런 방법을 한번 써보시도록 하세요.